남자는 테라피 투어가 됐든 10주 과정이든 2주 과정이든 남자는 중요한 게 아니에요. 뭐가 중요해? 남자에게 치료가 되느냐 안 되느냐는 건 하나도 안 중요해요. 뭐가 중요하냐면 내가 그걸 들었다는 거예요. 또 하나는 교재를 내가 어쨌든 가지고 있다는 거예요. 그거 언제든 어디에요? 넣어놓고 내가 언제든 쓸 수 있는 환경이 만들어졌다는 얘기예요. 즉 내가 절실하게 필요하거나 내가 무엇인가를 위해서 이게 필요하다라고 딱 느껴지는 그날 다 바뀝니다. 그날. 그게 내일이 될지 1년 후가 될지는 아무도 모릅니다. 그래서 그거에 관련되는 거는 언제 필요하냐? 바로 그 남편 스스로, 남자 스스로가 그거를 느낄 때, 그걸 느낄 때 그날 다 바뀝니다. 그리고 그날 그게 다 들어와요. 그러면은 과연 여기에 10주 과정이든 2주 과정이든 또는 테라피투어 과정이든 와서 그걸 들었다는 게 중요한 거예요. 그러면 남자는 뭐가 가장 중요할 것 같아요? 오는 게 중요해요. 여기 오는 거. 왜 왔느냐? 근데 끌려오게 되면은 책이 문 열고 나가면 휴지통에 들어가요. 녹음 파일 아예 녹음 안 합니다. 왜 안 합니까? 끌려왔거든요. 스트레스거든요. 그 자체가. 그래서 그냥 오는 거예요. 왜? 기왕이면 재밌게 와야죠. 재밌게 오는 방법은 내가 와이프 도와주러 온 거야. 나 어떻게 하려고 온 게 아니라 그냥 도와주러 온 거야. 놀러 온 거야. 놀러 올 때가 가장 좋습니다. 효과가. 그러면은 언젠가는 그거를 쓸 날이 오게 되니까요. 그래서 남자에게는 여자하고는 좀 다릅니다. 남자에게는 그거를 가지고서 언젠가는 쓸 그날을 대비해서 또 선생님 또 마찬가지로 녹음 파일 그대로 다 가지고 있고, 그리고 언제든 그걸 해줄 수 있는 체계를 만들어져 있기 때문에 사람은 필요로 하는 그날 싹 바뀝니다. 남자에겐 그게 필요해요. 여자는 안 그래요. 여자는 치료를 해야 되겠다는 의지를 갖고 와서 계속 노력을 해가야 됩니다. 왜? 감정이기 때문에. 남자는 기분이거든요. 그래서 그런 부분만 참고를 해두면 되고, 제가 그래서 계속 얘기하는 게 남편들을 끌고 오려고 애쓰지 말라고 얘기를 하는 거예요. 여러분들이 여기서 먼저 조금 변화, 진짜 말 그대로 과제 관련되는 거 일주일, 2주, 정말 한 달이라도 진행을 하고 난 다음에 남편에게 나 좀 도와줘라고 요청을 하게 되면, 그러면 거의 90% 이상은 무조건 집 나가 있는 남편도 도와줍니다. 그 정도로 여러분들은 굉장한 위치에 사실은 있어요. 그런데 대부분들이 인상 쓰면서 네 치료해라 그러니까 <laughs> 내가 미쳤냐 그러고 집 뛰쳐나가 버리는 거예요. 절대 남자들 그러면은 여기 안 옵니다. 그리고 재밌는 거는 그렇게 해버리면 여기 빼곤 다 갈 수 있다 그렇게 얘기를 합니다. 그리고 결국은 치료 자체를 아예 차단시켜 버리는 거예요. 그렇게 하면 안 돼요. 그러니까 그거를 항상 참고를 해서 가면 같이 함께 오는 그 자체가 중요한 거예요. 그 자체. 그래서 거기에 어떤 기대나 효과 이런 것들은 생각하면 필요가 없어요. 왜? 그 기대와 효과는 언제 필요하다? 그 남편이 내가 필요하다고 느끼는 날 다 바뀝니다. 느끼는 날.
남자들은 지 필요한 것만 기억합니다. 그래서 선생님 그때 얘기할 때 당신들이 정말 힘들거나 어렵거나 꼭 필요한 그날이 될 때 이거 절대 잊어버리지 말고 꼭 가지고 계시라고 이렇게 얘기하면 지가 뭔데? 그리고 그냥 넣어놔요. 그냥요. 그리고 막 굴러다녀도 신경 안 써요. 그러다 어느 날 그게 진짜 새까맣게 잊어먹고 있다가 정말 필요하고 내가 뭔가를 막 찾을 때 그게 퍽 생각이 납니다. 그게. 그러면 그때 막 뒤져요. 그때서야 뒤지기 시작을 해요. 막 뒤지는데 없어? 가면서 막 이메일 보내라 그랬던가? 그러면서 메일이 옵니다. 실제 옵니다. 그게 1년 후가 될지 3년 후가 될지 저는 몰라요. 그러나 가장 중요한 건 그 사람이 살 수 있고 그 사람이 치료할 수 있는 진짜 말 그대로 치료제 하나를 그 사람 손에 쥐어준 거예요. 그거를 내가 치료하는 용도로 쓸지 안 쓸지는 그 남편의, 남자의 소관사안이지 절대 그거를 이래라 저래라 하면 안 돼요. 그건 참고로.